어? 바드요? 아, 이거 바드를 어떻게 참아 이걸. 절대 못 참지. 어, 가레나 아무리 네가 유혹해봐. 안 할 거야. 파수꾼 중간에 쓰나? 파수꾼 안 쓰는데. 아니다. 이야기꾼 하면서 재주꾼 딱 쓸 수 있긴 하네. 오케이, 곡궁까지. 자, 지팡이도 주세요. 지팡이 주세요. 까비. 귀인. 귀인 먹고 존버하기? 어, 행운의 도탄이잖아. 무조건이지. 어우, 쉣! 근데 일단은 신화를 쌓고 얘네들 신화 쌓고 초반 연패해서 구인수 하나 먹고 그때부터 시작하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번에 연패하고 도탄으로 야무지게 가보죠. 아우, 이번 판은 그냥 처음부터 그냥 길이 딱 정해졌네요. 아주 좋다. 편하게 가보자고. 조합 아이템 뭐로 두 개 미쳤다. 와, 탐켄치 페어까지. 일단 이 스테이지는 지자고. 이거 나중에 먹어. 이거 돌거북 끝나고 먹자. 돌거북 나오는 템 보고 그때 결정하죠. 천천히 해야 되니까. 지팡이. 아, 이것도 맛있겠다. 아우, 이거 뒤집기 어떻게 참냐고. 포텐 높이자. 조합모로 있으니까 이거 조합모로 있어서 먹은 거거든요. 조합모로 없었으면 안 먹었는데 조합모로 때문에 먹은 거다. 아, 탐켄치도 맛있었는데. 이러면 오신화 가자. 신화가 여는 리본라운드 쭉 지고 하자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신화를 넣을 거면은 신화 두 개 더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사 신화에 삼 난동. 이게 팔 렙 가서 사일러스 하나 딱 넣어주, 넣어주면 되거든요. 귀인까지 두 개 켜지네. 일단 조합은 요렇게 신화 다 쌓고 이번에 지고 싶으니까 사람들이 다 좀 세네. 탐켄치 정도만 딱 내려주면 되겠다. 신화는 갈리오한테 주면 되겠지? 어, 이거 되나요? 안돼 얘들아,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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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콩쏘 렉사이야. 그렇지. 아, 아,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더 확실하게 했어야 됐다. 까비요. 이런 상승에 갈리오 주면 되고, 그때까지는 이야기꾼 뭐 조이나 자이라한테 주다가 쓰면 되겠네. 지팡이 나이스. 와우.
모든 건 내게서 끝난다.
일단 구인수 워머그 지팡이.
일단 신화 하나 줘. 가고일 하나 하고 장갑 하나 돌리자. 그렇지. 이러면 지팡이 신화 하나 더 됐고 고인수 총검하면 된다. 이러면 칠 신화. 이거 바드 하지 말고 바드 빌드업 하다가 그거 하면 되겠다. 바드 삼성 찍지 말고 바드 이성만 찍고 칠 레벨에 점심값. 어, 점심값 이거 괜찮은데? 나 엄청 세가지고. 아니다, 꼬고 하자. 아, 꼬고 근데 나 템 먹어야 되는데? 템 먹어야 돼, 템 먹어야 돼. 점심값으로 돈 팔아서 십 렙 가자. 나이스. 오케이, good. 십 렙 가면은 십 신화 할 수 있거든요. 십 렙 가서 팔 신화에 재주꾼 하나 넣고 파 세트 하나 넣으면 되겠다. 바드 이성으로 충분히 되거든요, 제가 볼 때. 바드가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 십 신화 가보자고. 잇. 아, 벌써 기대되네. 이거 진짜 좋다. 탐켄치도 이성 벌써 했고 벌써 각성했고 템각도 좋아. 그럼 칠 레벨에 칠 신화는 칠 신화에 삼 이야기꾼은 안 되거든요. 어, 팔 레벨을 빨리 가서 칠 신화에 삼 이야기꾼으로 빌드업 야무지게 하보, 해보자고. 그래, 탐켄치 안 죽지. 그냥 미친놈이지. 서로 안 죽는데? 잠깐만. 에? 아니, 이게 진다고? 아, 이게, 아, 이거 질 줄 몰랐네?
내 뜻이 일치하는
아니, 뒤집기가 하나 더? 고인수? 아니면 총검하죠. 아니, 요거한테 졌다고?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왜 져? 나, 나 왜 지지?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어, 진짜, 진짜, 아, 이건 아닌데. 나 이성 탐켄치의 가고일인데? 나이스. 질 수도 있지. 사람이 막 지고 막 그런 거지 뭐. 뭘 그렇게, 예? 합니까? 초가스 이거 나오냐? 초가스 안 나와서 못하면 어떡해? 칠 레벨 좀 돌려야 되나? 아니, 탐켄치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는 거 같냐? 이상하네. 내가 알고 있는 탐켄치가 아닌데? 이거 렙업하고 키고 그거 해야겠다. 점심값 벌어야겠다. 점심값 벌고 팔아서 이자 보고. 탐켄치, 내가 기대하는 그 탐켄치가 아닌데. 예, good! 돈 벌어, 마구 벌어! 잠깐만, 우리 초가스 안 나오는 거 아니지? 잠깐만, 여기서 좀 돌려야 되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초가스, 초가스? 초가스 안 나오면 어떡해? 나 진짜 두려워. 제발 가스야 나와줘.
엎치고 칠 신화 하자. 칠 신화 하고 팔 레벨에서 좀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구심하고 지팡이 아끼고 레드 하나 하죠. 레드 십일 하자. 나중에 자야 주면 되고, 최종 목표는 팔 신화에 자야 세트해서 대죽군에 저거 하면 되죠. 아니 이거 팔 레벨에 돌려가지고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초가스 찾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돌려서 뭐 바드 잘 나오면 바드 삼성 찍고, 잠깐만 자이라보다 조이 넣어야겠다. 비에프 나이스. 이러면 리롤 안해. 비에프. 음 돌리죠 한번. 슛! 적토 적토 하나? 노틸 적토 하나. 자, 고이 모셔. 우리 일코들 고이 모셔. 아, 십 렙 가보자 가보자. 여기서 진짜 총검까지 딱 나오면 진짜 best of best of best인데요. 쫙쫙 붙는다. 좋다 좋다. 여기서 귀인 넣을 수 있나? 귀인 넣을 수 없지. 귀인 못 넣지. 아, 여기 되나? 좀 무섭네. 근데 우리 탐켄치 잘 버티죠? 켄치 켄치 미쳤고 그냥 나를 사정없이 패버려. 그냥 사정없이 패 그냥. 치감 있는 것도 좋다. 치감 나와서 이거 좀 괜찮네. 치감도 있고 반각 막각도 있고 그냥 미쳤다잉. 비에프. 오케이, 일 코 비에프 오히려 좋아. 일 코 비에프 오히려 좋아. 바드 파워로 가보자고. 이게 십 신화를 할 때, 신화 빌드업을 할 때 바드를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릴리아 템도 좋지만 그냥 바드템 주고 칠 신화에서 바드 릴리아 캐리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바드가 워낙 좋아가지고 엎치고 귀인 하나 넣으면은 더 도움이 되겠네. 귀인 안 나오나? 귀인 모십니다. 귀인 나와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점심값 맛있게 먹고. 귀인 귀인 나왔다. 지금 레벨업? 아니야, 다음에 하죠. 이미 마지막 라운드라서 그래, 십 레벨 가서 릴리아랑 흐웨이만 찾으면 되겠죠.
버텨 버텨 버텨. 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어. 너 바드야. 너 바드야. 너 바드야. 할 수 있어. 그렇지. 너 바드야. 너 미친 바드야. 그냥 미쳤어 너는 그냥. 다행이다. 이거 칼날 바드한테 안 들어가서. 이거 이렐리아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 이게 릴리아 나왔고 바드 개판이라서 더 빨리 가죠. 이렐리아가 사용하면은 아 체력이 가장 낮은 적한테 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레벨업하고 귀인 넣고 쉔을 넣는 게 더 좋겠죠. 거대 괴수 초가스를 넣어야 되는데. 어쨌든 오 씨!
알아. 내가 원래 좀 세.
매우 많은 돈 너무 좋아. 나이스. 야 그냥 이번 판 일 등 하라고 그냥 해주네. 쫙쫙 달라붙네 그냥. 야 십 렙 가서 바드 삼성작 하자. 나중에 후회 줄 거니까 쇼진에 복원하자. 나중에 우리 후회이 줄 거니까. 어, 잔나 넣으면 되겠다. 잔나 저거 있다. 잔나한테 저거 기원자 있으니까 잔나로 귀인 받죠? 안 진다. 나 너무 세다. 나 너무 세다. 그래, 안 팔아. 쉬어가는 코너 좋고요. 오 다시 삼에 십 레벨 딱, 딱 경험치 갈 수 있거든요. 가서 이야기꾼도 빼버리고 세 개 빼고 초가스, 코그모, 흐웨이 넣고 고 초가스, 코그모, 흐웨이 넣고 제접권 하나에 제. 아 맞아, 플레 전리품 나왔지? 프리즘 전리품. 이거 오히려 좋네 나한테. 그냥 가자. 흐웨이 하나만.
공허하지.
자, 십신화 들어가자. <laughs> 복제 노틸 삼성 찍자. 아니다, 릴리아, 릴리아 다섯 자. 아 근데 노틸 보고 싶은데. 노틸이나 릴리아 삼성 찍죠? 즉시 서사가 됩니다. 추가 효과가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주문력 이백칠십팔.
그냥 미쳐버리기. 점심값 개 맛있게 뜯기. 점심값 그냥 삥 제대로 뜯네. 얘들아 죽지 마라. 나 사코 삼성 좀 찍어보자. 템은 뭐 안 먹어도 되고. <laughs> 아, 진짜 간만에 그냥 해피게임 하네요 진짜. 처음부터 신화 쪽 빌드업 나오고 그냥 맛있게 그냥 들어가네요. 그냥 비싼 거 먹죠. 자, 주문력 이백칠십팔 내리면은 백오십오, 백이십팔 올라가. 코그모 백이십삼 올라가네. 어? 요네 삼성한텐 질지도? 찬고인수? 아, 잘 가고. <laughs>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 얘들아 죽지 마봐. 육 다시 일 끝나면은 하나 복제하거든요. 사 코스트. 그때 찍어서 노틸이나 릴리아 그냥 하나 하자. 아, 게임 재밌네 그냥. 죽지마. 그래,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얘들아 죽지마 제발. 그래 그래 릴리아야. 얘들아 죽지마 제발. 사 코 삼성 찍어보자. 두 개 찍자 그냥. 오 코 삼성을 찍을까? 근데 오 코 삼성은 잘 안 나와. 와, 체력도 높아서 세트도 그냥 바로 하나에 십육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어. 와, 피버, 인피, 신화 세트. 잠깐만, 세트요. 노틸 하나 걸렸네. 잠깐만. 나왔는데? 나왔는데? 제발 나 세트 삼성 찍자. 아, 이거 내릴걸 좀 약하게. 잠깐만, 진다고? 졌는데? 야, 오히려 좋아. 졌어? 오히려 좋아. 야, 십신화가 지냐 근데 이거? 예, 웃기네 그냥. 버려. 아니 근데 지는 거 어이가 없네. 야, 이거에 진다고? 일성. 아니 뭐 이거에 왜 져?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이거 왜 지는데? 아니 흐웨이한테 저렇게 진 거야? 아, 근데 상대 나갈 것 같아. 십신화 세트 오코 삼성인데 나갈 것 같아.
야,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되나? 진짜? 한 대만 안 맞아주나? 매너 게임 해주나? 슛? <laughs> 얘가 하면은 다 드는 걸로 알거든요? 제발 해줘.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아, 한 대 맞아준다. 어, 매너 있네. 자, 이러면 스쿼트 하거든요? <laughs> 아니, 상대 것까지 스쿼트를 하네? 뭐함? 천백십이! 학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걸 봐주시네. 아, 매너 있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근데 이거 십신아 아까 진 거 진짜 개해바였어. 사실 그거 졌어도 노틸이나 릴리아 사코 삼성 찍어서 일 등 했을 것 같긴 한데, 야, 저걸 지냐?